오늘 아침에도 매서운 추위가 이어졌습니다. 파주와 이천을 비롯해서 경기와 강원, 충북과 경북 일부 지역에서는 한파 경보가, 인천과 대전, 세종시를 비롯해서 그 밖에 경기와 강원도 원주, 충청과 전북, 경북 곳곳에는 한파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. 아침에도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영하 십오 도를 밑돈 곳이 많았습니다. 이런 혹한 때문에 오전 열한 시 현재 전력 공급 상태는 관심 단계로 올라선 상태입니다. 오늘 서울의 경우 아침 기온이 영하 십일 점 삼 도, 대구는 영하 구 점 삼 도까지 내려갔는데요. 일부 지역에서는 바람도 다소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가 더 낮았습니다. 다행히 오늘 낮부터는 기온이 조금씩 오르면서 추위도 누그러질 것으로 보이고요. 한파특보도 점차 해제되겠습니다. 서울의 경우 낮 기온 영하 일 도, 대구는 영상 사 도까지 오르겠는데요. 모레까지는 대부분 평년과 비슷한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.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모습이지만 남부지방에는 구름 조금 낀 상태입니다. 오늘 우리나라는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겠는데요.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밤부터는 점차 구름 많아지겠고 제주도에는 늦은 밤부터 비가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. 한편 강원 동해안과 일부 영남 지역에서는 건조주의보가 계속되는 만큼 화재 예방에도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. 낮 기온은 서울이 영하 일 도, 춘천 영하 이 도, 대구 영상 사 도 등으로 어제보다 사에서 칠 도가량 오르겠습니다. 바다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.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새벽에 남부지방을 시작으로 오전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눈이나 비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. 이 비나 눈은 오후 늦게 대부분 그치겠지만 강원 동해안 지역은 늦은 밤까지 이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. 특히 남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십오 센티미터가 넘는 많은 눈이 내릴 것으로 보이니까요. 눈 피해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기상정보였습니다.